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9월 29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 121절입니다. 시편 119편 121절.
121절서부터 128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의 가치를 알라, 말씀의 가치를 알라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119편 121절서부터 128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사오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주의 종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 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였사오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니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범사의 모든 주의 법도들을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아멘. 2020년 코로나 사태는 우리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재앙 중 하나로 자리매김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까지 전 세계가 힘들었던 적이 있었을까요? 1, 2차 세계대전보다도 더 많은 숫자가 죽음의 자리로 내몰리게 되고, 그리고 그 공포와 경제적인 그런 공황과 그런 정신적인 충격에 이렇게까지 사로잡혔던 적이 있었을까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어두운 자리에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 가장 큰 해결책이 있다라고 한다면 과연 백신이 개발되면 해결될까요? 그것만 있으면 우리가 살 수 있습니까? 우리가 잃었던 것들을 회복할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그 팬데믹 상황처럼 우리들에게 경제적, 정신적, 영적인 그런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주변 환경이 최악이라는 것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121절에 보시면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싸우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주의 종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지금 믿는 것 때문에, 신앙 때문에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박해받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121절에 있는 것처럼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지금 거의 넘어갈 만큼 그 위기가, 촉발된 위기가 지금 내 코앞까지 다가온 상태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마음이 지금 조급하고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제가 아는 지인 중에 한 분이 아버님이 몸이 안 좋으셔서 지금 병원을 몇 차례 지금 들락날락 거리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1년 넘게 아버님 병간호하기 위해서 아버님을 모시고 계속 중환자실에 입원했다가 일반 병실로 옮겼다가 또 잠시 퇴원했다가 또 다시 악화되면 들어갔다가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의 병상일지를 쭉 적으시고 기도를 요청하고 또 많은 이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보면 굉장히 절박하다. 그 마지막 그 벼랑 끝자락에 그 손 하나 붙잡고 있는 그 동아줄처럼 간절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전 인류가 지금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지금 간당간당합니다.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의료체계에 경제적으로 이 위험 속에서도 거리두기를 강화하지 못하고 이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조치를 취하는 것을 보면 얼마나 절박한지를 우리는 깨닫게 되죠. 단순히 방역과 의료라고 하는 차원에서 본다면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더 해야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만큼 중요한 게 뭐냐? 경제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또 그런 조치들을 과감스럽게 펼치지 못하는 이유가 거기 있죠. 그만큼 우리의 사회가 지금 절박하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지쳐있죠. 그래서 123절에 보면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 지금 지칠 대로 지쳐 있습니다. 우리 몸과 마음과 영혼이 다 지쳐 있는 상태죠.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의료인은 의료인대로, 정치인은 정치인대로, 공무원은 공무원대로, 경찰은 경찰대로 다 지금 각 분야별로 지쳐있지 않은 영혼들이 없습니다. 거기다 더하는 것은 126절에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법 질서가 파괴돼 버린 겁니다. 읽어봅니다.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였사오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니이다. 그들이, 나를 박해하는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였다. 하나님의 진리에 그 하나님의 그 질서가 파괴되어져 있는 상태. 이제는 양심이 손해를 보는 상태. 이제는 신앙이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이 오히려 눈치 보이는 그런 시대. 좋은 것이 좋은 의도로 비춰지지 않고 이상하게 들려지는 이런 시대. 모이기를 힘쓰라. 이제는 모이기를 힘쓰는 것이 부담스러운 그런 시대. 이게 뭡니까? 주의 법이 지금 무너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정의가 지금 무너진 상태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개인적으로 핍박을 당하죠. 개인적으로 영적으로 피곤해 있죠. 하나님의 법 질서가 지금 무너져 있는 상태죠. 앞뒤가 꽉 막혀 있습니다. 하늘과 땅이 지금 막혀 있습니다. 그 칠흑 같은 어둠 상태에 깜깜한 밤에 태평양 한가운데 떠 있는 것처럼 괴롭고 외롭고 무서운 시대. 언제 무슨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제 모든 것이 다 소진되어 버린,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그런 시대. 그런 우리 시대가 오늘입니다. 봄에 우리 지방에 개척을 한 목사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힘드시죠? 너무너무 죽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무실에 전도용품을 잔뜩 싸놨어요. 개척하면서 전도하려고 의욕을 가지고 전도용품도 구입을 하고 전도지도 마련했는데 코로나 사태가 걸리면서 이제는 예배 드리는 것조차 힘드니까 어디 나가서 전도하고 선교한다는 것이 얼마나 부담스럽고 좋은 영향을 끼쳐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그런 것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상가교회, 또 개척교회, 또는 미자립교회, 이제 버틸 만큼 버틴 거예요.
여러분들 가정과 사업장에서도 마찬가지죠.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에게 진정한 소망이 되는 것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어느 분이 이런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목사님, 이번에 정부 지원금을 150만 원 받게 됐습니다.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아우, 축하합니다. 여러분, 150만 원 정부 긴급 지원금 받으면 살 수 있습니까? 얼마나 받아야 살 수 있습니까? 아마 이 모든 상황을 이겨나가려면 아마 로또 복권 1등은 당첨돼야 좀 살만해지지 않을까요? 그렇다 한더라도 지금 응급실에서 중환자실에서 생명 위협을 받고 있는 여러분들의 가족들은 살 수 있습니까? 위로받을 수 있습니까? 이미 장례도 제대로 못 치르고 떠나보낸 가족들을 그 돈으로 위로받고 바꾸시겠습니까? 오늘 127절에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말씀의 가치. 이 시대에 정말 중요한 건 뭐냐? 금보다, 돈보다, 땅보다, 지원금보다 더 귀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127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다시 한번요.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순금보다 더 사랑해야 될 게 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 돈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우리의 진정으로 침체되어 있는 우리의 삶을 다시금 끌어올릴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 있다면 말씀 아니겠습니까? 아모스서 8장 11절은 그 당시의 상황을 이렇게 전합니다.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아멘. 뭐가 진정한 기갈입니까? 기근입니까? 양식이 물이 아니요 말씀을 듣지 못한 이 영적인 기갈이 가장 큰 문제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긴급지원금보다 더 갈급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말씀입니다. 희망을 잃어버리고 영혼이 무너졌는데 돈이 있으면 뭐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에, 우리 심령 가운데 오늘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여러분 일어날 수 있는 소망과 희망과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순금보다 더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주님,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채워주소서. 그 말씀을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궁핍함들을 이겨나가게 하시고 두려움과 외로움 속에서 저희들이 맞서 싸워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강력한 믿음과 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말씀의 성벽을 쌓게 하시고 말씀의 제단을 이루게 해주셔서 오늘도 무너지지 않는 철옹성과 같은 믿음의 반석 위에 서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지금도 수고하고 있는 이들에게 위로해 주시고 두려워 떨고 있는 자들에게 용기를 주셔서 하나님, 저희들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주의 말씀을 붙잡으며 승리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